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정말 뜨겁다 못해서 따갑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저는 하루에 그 밭에 나오면은 5분을 있다가든 10분을 있다가든 옷을 한 벌씩 땀에 젖습니다. 그래서 너무 뜨겁고 저도 참 어떻게 보면 젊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같은 날에는 뒤통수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밭에서 일을 좀 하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이 밭은 제가 지금 갱신을 하려고 준비 중인 밭입니다. 그래서 갈반도 좀 오고 또 한낮에 약을 잘못 살포돼서 이렇게 약해도 좀 입은 그런 가온인데, 어떤 분이 저한테 사과가 5알 정도밖에 안 여는 <laughs> 과일 나무라 그러면서 댓글 한번 달아주셨길래 제가 지금 이 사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뭐 사과는 많이 열었죠. 제가 어제 이제 방제 작업을 좀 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이파리에 보면은 농약 성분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저희 밭에도 지금 갈반이 약간 지금 이제 보이는데 너무 염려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갈반이 보여서 약을 한번 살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연 사과 갈반병이 오면은 어떤 원인으로 오고 또 어떤 대처 방법이 있는지 제 경험을 통해서 이제 갈반을 대처했던 그런 부분들을 잠깐 언급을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8월 이제 중순이죠. 8월 중순인데 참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 주지 않습니다. 8월 달이 되면은 정말 이 사과 가온은 어려운 시기에 막다트리지는데, 탄저병에 뭐 겹무늬 썩음병, 갈반병 이런 부분들이 아마 8월 달에 제일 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든 이 사과 가온을 하시는 이런 그 사장님들께서도 8월 달은 정말 힘드실 거예요.
날씨는 뜨겁지, 올해는 그나마 좀 이거 비가 장마가 이렇게 길지가 않아서 그런 경우는 없었는데 참 힘든 한 해입니다. 탄저병이 뭐 주변에서도 많이 왔다고 그러는데, 물론 저희 과원에도 탄저병이 왔죠. 이거 지금 탄저병입니다. 이게 보시면 이게 지금 탄저병인데, 제가 지금 어느 정도까지 이게 번지는지 한번 보려고 따지 않고 지금 가만히 놔둔 겁니다, 지금. 근데 어제 오늘 보니까 크게 이제 변하진 않고 있고, 어느 시점에서 탄저가 멈추는지 이제 한번 보려고 제가 좀 따지 않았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반점이 생긴 그런 부분들은 따버렸는데, 탄저병이야 뭐 다 아시는 그 내용들이고, 갈반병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지금 간단하게 지금 이제 이 갈반이 왜 오는지, 이게 노랗게 물들어서 쉽게 말해서 떨어져 버리는 현상이죠. 이런 갈반이 노랗게 물들어서 떨어져 버리는 현상인데, 잎이 떨어져 버리면 열매, 쉽게 말해서 영양분, 사람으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밥을 못 먹죠. 이 사과는 제가 잎농사라 해가지고 잎으로 이게 영양분이 공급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파리가 떨어져 버리면 이렇게 사과가 한참 비대해진 시기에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 그야말로 참 낭패입니다. 낭패. 그래서 이런 갈반이 오게 되면은 착색이나 당도에도 문제가 생기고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탄저병이나 겹무늬 썩음병 같은 경우는 보면 따서 이게 버리면 되는데, 갈반병은 이게 심하면은 내년에 그 꽃눈 형성이나 내년 농사에도 상당히 영향을 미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참 안 좋은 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농사를 지으신 분들이 갈반병을 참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는데도 갈반병이 옵니다. 쉽게 얘기해서 저도 작년에 갈반병에 이제 좀 애를 먹어서 올해는 전지를 좀 시원하게 했습니다. 시원하게 하고 햇빛도 좀 많이 들어오게끔 만들고 해서 작년에 갈반이 저희 밭을 좀 와서 제가 5월 달에 마그네슘 엽면 시비를 한번 했고요. 또 6월 달에도 엽면 시비를 한번 하고, 그 이유는 사과 잎을 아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마그네슘을 엽면 시비를 2번을 했습니다. 그리고 5월 달부터 갈반에 필요한 그런 이제 예방약을 좀 제가 살포를 했는데, 쉽게 말해서 제가 경험을 해보면 5, 6월 중순에 모든 병충해는 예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예방을 하시는 게. 그러면 우리가 예방을 한다 그러면은 인위적으로 하면 농약밖에 없겠죠. 그래, 농약을 살포를 해도 그런 경우가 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병이 걸려서 이렇게 이제 따내는 과정인데, 그리고 이제 바람을 잘 통하게 해줘야 된다고 뭐 그렇게 다들 말씀을 하시죠. 이렇게 보면은 지금 사과 밑이 과수 이제 나무 밑이 이렇게 바람이 통하게끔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그러는데, 이런 부분들은 다 알고 계세요. 요즘에는 뭐 어지간한 분들은 전문적으로 농사 지신 분들보다도 지식이 더 많죠. 경험이 많이도 알고 계시고. 그래서 햇빛이나 뭐 이런 바람 통풍 이런 건 어지간하시는 다 알고 계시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장마 전후 고온에 온다는 거죠. 아주 고온에. 이럴 때는 마그네슘을 살포를 하든 어떤 약을 살포를 하든 참 잘 안 듣습니다. 쉽게 얘기해도 좀 적게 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뿐이죠. 그래서 저는 갈반병에 필요한 뭐 다이세인 45랄지 안트라콜 이런 것도 이제 방제를 해 봤고요. 이게 지금 저번 달 7월 달까지도 마그네슘 뭐 빅그린 이런 걸 살포를 한 2회 계속 했습니다. 그래서 잎농사를 저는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약해를 한낮에 이제 시간이 없어서 괜찮겠지 해서 했던데 이렇게 약해를 좀 입은 것도 있는데, 이런 꽃눈도 아직까지 튼실하게 왔고요. 지금 이렇게 이제 거의가 다 내년 농사를 준비를 하는데, 갈반병의 최우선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 미리 예방을 하는 것은 뭐 두말하기 뭐 필요가 없겠지만 수세가 약하면 오더라고요, 나무가. 그러니까 수세가 어느 정도 강한 나무들은 병에 많이 견딥니다. 근데 요즘에는 무시비도 많이 하지만 수세를 좀 약하게 키우시려고 다들 생각을 하시는데, 너무 이렇게 수세를 약하게 키우시면 병충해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제도 이 바닥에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바닥에 어제도 질산칼슘을 이렇게 살포를 좀 했습니다. 토양 시비로 질산칼슘을 좀 시비를 했는데 너무 수세를 떨어뜨려도 병충해에 취약하고 또 너무 강하게 키워도 문제가 되고, 하지만 이렇게 지금 쭉 이렇게 보시면 모든 병충해 원인은 수세가 좀 약하면은 쉽게 병충해가 옵니다. 그걸 제가 이제 한번 느껴봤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수세를 강하게 키우려고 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수세는 좀 키워야 되지 않겠나. 저희 지금 이 과원은 제가 갱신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지만, 아무튼 작년만큼은 아닌데 저는 올해 병충해 상당히 지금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밭이 겹무늬 썩은병으로 인해서 컨테이너 수십 박스를 따가지고 땅에 묻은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탄저로 인한 거 한 20알 정도 지금 따내서 버린 것 정도 말고는 크게 지금 병충해는 피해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갈반이 지금 이렇게 와 있길래 간단하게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갈반은 통풍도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는 5월달, 6월달에 마그네슘을 살포를 해서 잎이 아주 튼튼하게 키우시는 게 최우선적이라는 것을 저는 경험을 통해서 느꼈습니다. 그래서 올해 5월달, 6월달, 7월달도 마그네슘을 살포를 했고, 또 질산칼슘도 살포를 했고요. 엽면시비, 토양시비 이러다 보니까 올해는 병충해를 많이 선방을 했는데, 갈반병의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수세입니다. 수세. 나무 수세가 약하면, 쉽게 말해서 영양 공급이 뿌리에서 하지를 못하면 이파리를 전달이 못하죠. 그러면 이파리에 병이 옵니다. 그래서 요소를 주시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는 요소는 가급적 피하시는 게 낫고, 질산 칼슘을 토양 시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너무 안 올라온다라는 이런 구독자분들의 문자가 와서 오늘 제가 이제 잠깐 갈반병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아무튼 갈반병 내년 꽃눈 형성까지 상당히 어려운 병입니다. 그래서 갈반에 걸렸다 그러면 농약부터 살포하지 마시고 그 나무에 공기 통풍이 얼마나 잘 되는지, 또 햇빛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또 수세가 약한지 강한지 이걸 먼저 체크를 해 보신 후 아마 살포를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35도가 넘어가네요. 서 있어도 땀이 주르르 흐르고, 제가 지금 나이가 60대 초반인데 한낮에 뒷골이 땡기더라고요. 이래서 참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힘든데 나무는 얼마나 힘든가 하는 걸 느껴봤는데, 아무튼 여러모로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